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를 깨끗하게 하는 일을 하셨어요. 누구 죄를? 네, 나의 죄를. 무엇으로? 피로. 누구 피로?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하는 일을 다 하셨다 그 말이에요. 그걸 다 이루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죽고 끝난 게 아니에요. 삼 일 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합법적으로 우리 죄를 처리하고 우리 죄를 용서하고 삼 일 만에 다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셨어요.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승천하셔 하늘에 올라가셔갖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구원받기를 위해서. 음. 죄를 깨끗하게 하는 일을 다 이루었습니다. 음. 다 이루었어요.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 죄를 이미 깨끗하게 하셨어요. 하신 주입니다. 이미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십자가에서 내 죄를 이미 용서하셨어요. 아시겠습니까? 그걸 믿는 거예요. 앞으로 내가 교회 잘 다니고 잘 믿으면 용서해 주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용서하실 줄을 믿는 게 아니에요. 요 하신 줄을 믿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은 니은과 리을 차이, 한 끗 차이예요. 한 끗 차이. 하신 줄을 믿는 겁니다. 하신 줄. 하실 줄 믿으면 안 돼요. 이미 천구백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이미 용서를 하셨어요. 어, 이미 하신 걸 믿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미 내 죄를 용서하셨구나. 그걸 믿는 거예요. 내가 앞으로 잘 믿어야 용서해 주는 게 아닙니다. 이미 용서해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나는 평생 모르고 내 맘대로 살고 절에만 다니고 예수 욕만 하고 살았는데 예수님은 그 죄를 이미 다 용서해 주셨어요. 네, 십자가에서. 자, 근데 문제는 교회를 조금 열심히 다니면 여기까지는 알아. 이야기도 해. 근데 문제는 구원이 아니에요. 왜 그러느냐? 얼만큼 용서해 줬는지를 몰라요. 언제까지 얼마만큼을 용서했는지를 몰라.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히브리서 구 장, 구 장 십이 절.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나 송아지 같은 <coughs> 짐승의 피로 안 하고 오직 자기 피로. 자기 피가 누구 피예요? 예수님 피입니다. 자기 피 하니까 어떤 사람 내 피 그러는데 내 피 아니에요. 예, 예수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영원한 속죄. 자, 영원한 속죄가 뭐냐? 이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제일로. 자, 영원한 속죄가 아니면 구원이 안 됩니다. 잘 들으세요. 자, 영원한 속죄가 뭐냐 하면은, 자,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셔요. 영원하신 하나님이죠. 영원하신 하나님. <laughs> 영원하신 하나님이요. 영원하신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얼만큼 용서해 주셨냐? 영원부터 영원까지 용서해 주셨다 그 말이에요. 자, 우리의 인간 역사는 보세요. 자, 인간 역사 시작부터 인간 역사 끝까지는 영원 안에 한 부분일 뿐이에요. 잠깐 막간에 불과합니다. 예. 영원 안에 우리 인간의 역사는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당연히 들어가죠. 자, 이거 너무 커서 잘 이해가 안 되면, 자, 이 세상 시작부터 세상 끝까지 죄를 다 용서했다 그 말이에요. 이 세상 제일 첫사람 <laughs> 아담. 아담 죄부터 자, 이 세상 마지막 때까지 살 사람 있겠죠. 막둥이라고 해요. 이름을 모르니까. 막둥이. 자, 아담 죄부터 막둥이 죄까지 한꺼번에 다 용서를 하셨다 그 말이에요. 자, 이것도 너무 커서 잘 이해가 안 된다. 우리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내가 구십 살이다. 예를 들어서 구십 살. 네? 구십 살. 그러면 태어나서 구십 년 동안 살아왔어요. 구십 년 동안 <laughs> 살아오면서 죄를 짓고 살아왔어요. 이름을 붙이면 과거의 죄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예수님이 나의 과거의 죄를 용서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네, 하셨어요. 그리고 현재의 죄, 자, 오늘 지은 죄 용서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하셨어요. 그리고 앞으로 십 년을 더 살아서 백 살까지 산다. 예를 들어서 그 앞으로 삶, 십 년 동안 살면서 지을 죄, 마음대로 짓는 게 아니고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몸이 죽을 때까지는 어쩔 수 없이 죄가 나와. 나쁜 생각도 나고 나쁜 마음도 들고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음, 하나님 그걸 아셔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앞으로 지을 죄, 즉 미래의 죄까지 용서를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하셨다 그 말이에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한꺼번에 용서하셨다고 말이에요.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세상 시작부터 세상 끝까지, 영원부터 영원까지 영원히 우리 죄를 용서했다 그 말이에요. 누가? 예수님이, 예수님이. 무엇으로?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자, 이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이걸 깨닫는 거예요. 아하, 예수님 피가 내 죄를 영원히 용서했구나. 그게 마음에 딱 믿어지는 것이 구원이다 그 말이에요. 그게 믿어지는 거. 자, 성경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교회에서 잘못 가르쳐요. 어떻게 잘못 가르치냐? 예수님은 지금까지 죄만 용서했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지금까지 죄만 용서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죄 용서 받으셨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뭐라고 해요? 죄를 안 지어야지요. 왜 그렇게 대답하는 줄 아세요? 자, 지금까지 죄는 용서가 됐는데 앞으로 죄는 용서가 안 됐어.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죄를 지으면 지옥 간다 그 말이에요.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죄 용서 받으셨어요? 날마다 회개합니다. 자기가 회개 기도를 해야 죄가 없어지는 줄 안다 그 말이에요. 아닙니다. 우리 죄는 오직 예수님의 피로만 없어지는 거예요. 이미 용서를 다 하신 겁니다. 자, 만약에 예수님이 지금까지 죄만 용서하셨다. 그러면 우리가 내일 살다가 죄 지으면 그 죄 때문에 어디 가야 돼요? 네, 지옥 가야 돼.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 죽은 거 아무 소용 없잖아요. 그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만약에 예수님이 지금까지 죄만 용서했다면 이 사실을 아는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싹 죽어버려야 돼. 그래야 천당에 가지. 괜히 내일까지 살다가 죄 지으면 지옥 간다니까요. 그것이 아니라고요. 예수님은 지금까지 죄만 용서한 게 아니고 앞으로 죄까지, 죽을 때까지 죄까지 영원히 용서하신 겁니다. 영원히. 이렇게 믿으셔야 돼요. 영원히 용서했다고 믿어야 그게 구원입니다. 원죄만 용서한 게 아니에요. 모든 죄예요. 모든 죄. 자, 보세요. 이렇게 이제 식당에 갔어요. 중국집에 갔습니다. 중국집에 가서